저는 크리에이터들이 자유롭게 이용해서 컨텐츠를 수익할 수 있는 솔루션 크티를 운영하고 있는 나인에이엠 대표 신효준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creator economy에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economy라고 하는 것은 수익 활동, 경제 활동을 포함하고 있는 단어잖아요. 크리에이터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뭐 유튜버들, 스트리머, 블로거, 인스타그래머 다 포함해서 미디어에서 활동하고 있는 어떤 개인들이, audience를 이미 보유한 개인들이죠. 그런 사람들이 수익을 창출할 때 지금 대부분 그 브랜드 딜이나 아니면 광고나 유튜브 수익 이런 것들로 하고 있는데 굉장히 제한적이기도 하고 컨텐츠의 질을 해치기도 하고요. 다양성을 좀 무너뜨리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다양하게 자기가 원하는 방식으로 오리지널 컨텐츠를 판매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게 좀 좋겠다. 이렇게 되면 조금 더 지속 가능한 creator economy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들이 직접 팬들에게 D2C로 컨텐츠를 판매할 수 있게 하는 웹 솔루션입니다. 알고 계시는 뭐 강의 판매 플랫폼이나 뭐 재능 판매 이런 마켓플레이스랑 저희 서비스를 경쟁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부분을 제가 조금 변명을 하고 넘어가자면, creator economy가 막 빠르게 커지면서 크리에이터들이 돈을 벌고자 하는 그 시기가 됐을 때 마켓플레이스 저는 1세대라고 생각해요. 그 뭐냐면 마켓플레이스에 컨텐츠를 납품하고 그 마켓플레이스가 최종적으로 컨텐츠를 판매하는 방식이거든요. B2B2C. 저희는 2세대를 노리고 있고요. <laughs> 저희가 주장하는 바가 그렇고 저희 가설이 그렇고요. 저희 가설은 어차피 자기들이 훨씬 더 마케팅을 잘하기 때문에, 그 컨텐츠를 훨씬 더 마켓플레이스 운영하시는 분들보다 잘 알기 때문에 크리에이터들이 D2C로 직접 자기 팔로워들이나 audience에게 판매할 수 있는 툴만 있으면 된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마켓플레이스가 아닌 D2C tool로 가는 것이 저희 경쟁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프로덕트가 주는 가치 하나에만 집중한 것 같아요. 저희는 마케팅 비용에 돈을 많이 쓰지도 않고요. 성장하면서 마케팅 비용을 비례해서 늘리지도 않고요. 인력을 늘리지도 않았고요. 근데 계속해서 지금 저희가 작년 대비 사실상 한 5배 정도 성장, 매출 규모도 그렇고 고객 수도 그렇고 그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비결은 그 크티라는 프로덕트가 그러니까 retention만 보는 거죠, 사실은. 이게 고객 경험을 계속해서 줄 수 있느냐가 문제잖아요. 그럼 그것을 반증하는 지표는 사실상 얼마나 retention이 그 plateau가 사실상 조금 더 높은 수준에서 유지가 되고 churn이 좀 빠지느냐, 이런 것들만 계속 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개선하게 되고 이탈도 줄이게 되고, 그러면은 그 optimization 구간이 있거든요. 거기만 찾는다면 제 생각에는 마케팅 비용을 늘리지 않아도 또 막 인력을 충원하지 않아도 충분히 성장할 수 있는 그래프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니, 페이플이 많이 도와주셔서 <laughs> 저희가 2월 14일 날 일본에 런칭을 했는데 거래량이 매월 거의 2배씩 늘고 있고요. 일본 서비스가 순항을 좀 하는 것 같고 지금 저희가 시리즈 A 라운드를 돌고 있습니다. 사실상 현금 흐름은 저희는 BEP 수준에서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데 일본 서비스를 해보니 가능성도 많이 보이고요. 또 저희 서비스 자체가 개선하는 수준보다 조금 더 공격적으로 다른 크리에이터들이 쓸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좀 붙여나가는 방법이 필요하다라는 생각 때문에 인력 충원이나 아니면 대만 진출, 일본 진출 이후에 조금 더 확장하는 그 전략, 이 세 개가 조금 골자로 되어 있는 IR 라운드를 지금 돌고 있어요.